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하루 한 문제 2-25번. 자, 공급질서 교란 금지 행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교란 금지 행위는 뭐 주택 상환 사채라든지 아니면 입주저축 증서라든지, 자, 이렇게 주택을 공급받는 조합원의 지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자, 사채나 청약 통장이나 주택을 공급받는 조합원 지위, 각종 딱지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양도하는 행위, 양수하는 행위, 매매, 증여, 알선, 광고 나왔죠. 이런 행위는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하는 행위는 주택 공급질서 교란 금지 행위에 해당합니다. 금지 행위인데, 그런데 상속은요? <clears throat> 금지 행위다 아니다? 아니죠. 저당권도 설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채권 양도도 자유죠. 채권 양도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누구는요? 사채는요? 양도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사채를 매입할 목적으로, 사채 매입을 목적으로 전화 광고하는 행위는 자, 교란 금지 행위에 해당하는 거죠. 두 번째, 입주자 저축증서의 증여는 공서 교란 금지 행위에 해당하는 거죠. 증여도. 세 번째, 주택을 공급받는 조합원지의 상속이나 저당은 교란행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상속, 저당은 가능했죠. 4번에 입주자 저축증서 저당입니다. 저당은 자, 여기 검서 교란 금지 행위에 해당하지 않죠. 상속, 저당은 가능하다. 교란 금지 행위다 아니다? 아니다. 5번 공급서 교란 금지 행위에 위반하여 주택을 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인은 뭘로 했죠? 무효로 하거나, 자, 그 계약은 취소하여야 한다 그랬죠. 자, 우리 주택법은 특징이 취소 나오면요, 피해자가 너무 많아서 할 수 있다 이렇게 됐어요. 주택법은 취소 나면 모두 할 수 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 주택공급서 교란 금지 행위일 때만 이 계약을 취소하여야 한다. 자, 공급질서 교란행위죠. 공급질서 교란행위만 여기만 계약을 취소하여야 한다로 이번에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교란행위니까 이때만큼은 취소하여야 한다. 그럼 나머지 주택법에서 취소나면, 나머지 주택법에서 취소나면 모두 할 수 있다. 공급질서 교란행위만 취소하여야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취소하여야 한다. 꼭 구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6번에 공급질서 교란 금지 행위에 위반한 자에 대해서는 10년 이내의 범위에서 입주 자격을 제한합니다. 몇 년 범위요? 10년 이내의 범위에서 입주 자격을 제한합니다. 자, 7번은 여러분 저당권 설정 제한입니다. 자, 내가 입주자 모집에 응했는데 사업 주체가 저당권을 설정해버리면 이게 나를 쫓아오군요. 저당권은 특징이 쫓을 추, 미칠 급, 힘력, 추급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쫓아와서 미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하여 이 저당권 설정을 금지하고 있어요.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는. 그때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 설정을 금지하는데, 자, 주택건설사업 주체로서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받아 시행하는 주택건설사업에 따라 건설된 주택 및 대지에 대해서, 자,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이 아니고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 이게 무슨 날이죠? 입주 가능일이죠. 이후 며칠이죠? 60일까지 기간 동안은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 등 등기된 임차권, 전세권, 지상권 이런 거 설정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읽어요. 주사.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일에서 뭐라고요? 주사. 그 다음에 주택조합을 뺀 나머지 사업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 자, 그래서 1번에 일반 사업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이고 주택조합 때는 사업계획 승인 신청일이죠. 그래서 회사에 입사하면 사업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으로부터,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으로부터 주사를 부리면 안 돼요. 회사에 자, 입사하면 주사를 부리면 안 된다고. 며칠 동안이요? 60일. 주사 부리다 걸리면요, 입사 무효 이렇게 됐어요. 그냥 무효가 아니고 2년의 징역 2천만 원의 벌금 이렇게 처벌받고 무효, 22대 맞고 무효 이렇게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 사업주체가 통보한 입주 가능일 이후 60일까지 기간 동안 자, 여러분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 등 설정하면 아니 된다 이렇게 됐네요. 회사에 입사하면 주사를 부리면 안 돼요. 사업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이란 사업 주체가 입주 예정자에 통보한 입주 가능일을 이야기합니다. 자, 9번에 사업 주체가 저당권 설정 제한에 부기 등기를 할 때는, 자, 주택건설 대지는 처음부터 소유권이 확보되어 있었죠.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과 동시에. 그 다음에 주택입니다. 주택은 자, 주택건설 사업을 통해서 사업 주체가 주택을 새로 만든 거죠. 그럼 주택의 주등기가 뭐죠? 보존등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택에 대해서는 소유권 보존 등기와 동시에 이렇게 됐네요. 대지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청과 동시에, 주택은 소유권 보존 등기와 동시에 이렇게 부기등기를 해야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특히 주택 공급질서 교란 금지 행위를 정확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